아 자유투를 다 못 넣었어. 힘 빠져갖고.
아우, 어, 엄청 심해. 여기도 손 맞고.
아니 저 돌파할 때도 저 이걸로 밀어요 그냥.
어, 그리고 그리고 여기로 막 때려. 나 돌파해서 들어갈 때 손이 안 맞은 적이 없었어.
엄청
어, 엄청 세게 하면서 우리한테만 뭐라 그런다니까?
여자친구 바로 봐?
어.
진짜? 오.
오, 귀신. 음, 한 게임 정도.
아 우리 중간에 점수 다 걸렸었는데 다 따라잡혔어.
그러니까.
아.
존나 거칠긴 하는데 매너는 있어.
음.
존나 아이언.
아니 야투가 잘 들어가긴 했어. 우리랑 할 때. 우리 안 들어가고.
매너도 없으면 나보다 거칠게 할 텐데.
그치. 하고 나서 죄송하다.
어, 그러니까 거칠게 못하겠어.
어우, 매너 있게 선수를. 빠져, 빠져, 빠져. 석수.
Good shot.
아이고. 5초, 3초. 14, 14. 파울? 사이드.
사이드.
파울?
네, 파울이요.
수요일 밤에 언제 보기로 했어?
어제 봤어.
어제 봤어?
어.
존나 금방 봤네?
바로 봤어 그냥.
누구?
어제 뭐 했어, 그러면?
그, 그 친구.
뭐해누? 괜찮았누?
아니 그 너 너한테 보여줘 사진을. 그러면 아예 그분 하나도 없고 나왔고.
딴 사람 나왔어?
어, 딴 사람 나왔어. 처음 만났을 때 아예 못 알아봤어 그래서.
근데 좀 괜찮아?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자기 살쪘다고 빼야 되는데 살.
수길이 여자친구 생겼어?
빼고 오라.
아니 지금 소개 받아서 만나보고 있어요.
아 진짜? 음. 잘됐네.
근데 집이 강남 살아갖고 부담스러워.
아유.
갱남!
빨리 애부터 가져 강남 살면.
갱남 개멀어.
너무 부담스러워.
먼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먼 거는 상관없어요, 저는.
그 미래가 편하냐 안, 하- 안 하냐가 중요한 거지 지금.
자취야?
항상 어? 아니 아니 집이라 본가가
저 정도면 잘 데도 없는 거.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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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이따가 팀 파울 장난 아니겠는데.
주의.
3점.
그래서 존나 부담스러워.
왜 뭐가?
어?
강남이야?
어.
강남은 너무 좁아.
아니 그리고 막 내가 어제 했잖아. 제일 길게 만난 게 8개월이라고 했잖아.
아, 어.
그게 왜 언제였냐면 24살 때 집안에서 어떤 사람끼리 좀 이렇게 그게 이제 33살 만났대요.
어. 어, 어.
24살 때.
아, 진짜?
킹정장 있는 킹정장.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예전에 만났던 사람인데 근데 뭔가 집안에서 그래도 좀 아는 분?
아 나이스 아이고 까비 까비.
와 까비.
집안이 들어가 있노.
근데 그 남자분 맨날 하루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막 결혼 얘기를 해. 그막 그래서 어 그래서 헤어졌어.
개 부담스럽겠다. 어어어.
그 전에는 뛰어와줘요, 뛰어와줘요.
그 전에는 몇 번 한지는 연애를 몇 번 한지 모르겠는데 한 번은 그러니까 걔가 담배 피는 거 싫어한대.
아, 문수현 때문에.
어. 어.
근데 담배 안 핀다고 해서 만났는데 담배 피는 모습을 봐버려서
꼴초였대?
아, 거짓말이네.
어
헤어져야지.
브라징 게 걸렸네.
뭐 하는 사람이야?
누가?
뭐, 뭐, 소개, 소개받은 사람.
아 간호사 그 민영 그 동계 대학생.
아. 근데 저기 뭐야, 이시 여자친구는 저거 아니야?
다른 데 이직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원래 간호사였잖아. 아닌가?
맞아 간호사였다 그랬어.
근데 뭐, 딴 거 한다고.
아 그래? 딴 거 한다고.
오.
아, 슛이 너무 안 들어간다.
저 전매 특허가
아 지고 있네 우리? 3점 지고 있네. 우리가 다 따라잡혀나고
길이 인생의 기로에 섰겠는데 지금? 인생 최대 고민이겠는데?
너무 급해.
잘해봐 수길아.
잘 해봐. 봐야지.
조금만 조금만 노력하면은 평생이 편하다.
근데 집안이 잘 사는 거지, 그러면?
나이스.
가족이랑 같이 사는 거야?
아 왠지 그럴 것 같아요.
강남에서?
야, 중요한 건 강남 어디 사는데?
서초 무슨 어, 아파트다 같은데.
서초. 그 아파트?
네.
빨리 빨리 잡아야지 그거. 서초 프리미엄 브랜드 아니야 브랜드.
아니 안 그래도 다음 주에 생일이라서 어.
아, 진짜?
뭐, 아니 뭐 사줬어.
씨발.
어우, 까비.
자기 다이어트 한다고 다이어트 보조제 사달라 그래서.
아파트면은 더, 더 열심히 해야지.
차라리 그렇게 뭐 하나 간단하게 사달라고
어.
또 흘려.
그러니까 내가 아직 뭘 좋아하는지도 아예 모르고 막 그러냐 그러니까 필요한 거 말해 말해달라 말해달라 했지.
와 희진이 형 나이스!
나이스.
희진이 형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공격 수비 하나 하면 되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만 가야 돼 가야 돼 막아야 돼.
공격 기속했어. 없어.
아 막아야지.
너무 어렵게 넣고 쉽게 나왔네.
다음에는
다음에 오늘 이렇으면 오늘 볼 뻔했는데 모르겠어.
혁수가 3점 하나 넣어줘라.
너네 어디서 봐?
어이구.
강남 보던지 엄청 미안해 하던데 근데
지금 거기까지 온다고?
전엔 안 그랬는데 그거는 좋은 것 같아. 그런 거에 대해서 엄청 당연하게 생각했거든 진짜.
아니 근데 그 그 아 걔가?
어, 어.
전 여친 걔가?
안 오면은 안 오면 이상한 거고 와야지 당연한 거고.
그건 걔가 이상한 거지. 걔가 이상한 거지. 아 그건 걔가 이상한 거야. 걔는 누가 봐도
자, 3점 차.
그, 그리고 막 그 익선동 이런 데 갔다가도 집 앞까지 데려다 주고 다시 가라고 한, 한 적도 없고 와서도.
어 어.
한 번 더 역수.
근데 그게 당연한 거야.
아, 문수영 오늘 실책 없네.
근데 그건 너도 알잖아. 걔가 이상한 거.
근데 아는데도 나는 그래서 쌓여 있었지. 그런 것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이걸 왜 이걸 왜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지?
그걸 당연해. 씨.
내가 집이 가까우면 당연하겠지만 가까운 것도 아니고 한 시간 넘게 가야 되는데 지금
아 이제 난 영지랑 사귈 때 영지 나 우리 집에서 차 타고 20분 거리인데도 안 나갔었는데.
3점 넣으면 왠지 혁수가 넣을 것 같아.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어.
카메라 카메라.
혁수. 혁수한테
나이스!
Good shot.
샷!
Good shot.
오케이! 몇 대 몇이야?
혁수가 넣을 것 같아.
동점이야?
57, 57 수비 하나!
존나 재밌게 졌네. 화이팅 화이팅!
수비 하나 수비!
파울. 14초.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그 히트맨 한번 봐봐 히트맨.
어 아니 어제 그거 봤어 남산의 부장들
히트맨 존나 재밌어. 아 진짜? 그럼 이병헌
어 근데 둘 다 감기여갖고 어제 만나서 밥 먹고 약, 약 먹었단 말이야
나이스 됐다 됐다. 자 외곽이야
어.
영화관에서 엄청 졸렸어 둘이
이건.
스물
한 번 더.
여섯 살
한 번 더.
여섯 살?
한 번 더.
그럼 뭐야?
아,
현주보다 어리다고?
어 스물여섯 살
걸렸잖아. 아. 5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이 나 서른인데 좀 그렇지 않냐고 괜찮대
그 서른보다 네 살 차이 나는데.
그냥 올랐어야 되는데.
그래도
네 살이면 그치.
킥, 킥도 14야?
이거 이거 많이 쓰네.
킥은 킥은 어디서 킥을 했는데?
크바볼 크바볼. 수비 수비.
유성
옮겨서 킥을
못 봤어 나. 나이스.
이거 먹지 크다.
없다.
또 맞았잖아.
나이스. 아!
까비 오 이거리 형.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이거 안, 안 맞은 거 아니야?
야, 박스 하면 돼. 박스 하면 돼. 박스.
타임 타임. 이거 끝나고 타임. 왜?
화이팅 화이팅.
느려. 들어가면 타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하나 하나 빨리.
시간 있어. 아유 뺏겼어.
끝까지 안 갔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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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다.
No, no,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6초 6초.
6초, 6초.
화이팅 화이팅.
지금은 작전 타임 안 돼요?
되긴 하나 할 텐데.
가요 가. 가야 돼 가야 돼. 형 그냥 지하. 오.
들어왔다.
아!